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레가루로 더 고급스럽고 진한 맛을 느낄 수 있는 뜯어먹는 치킨 카레를 만들었어요. 고기 썰어 넣거나 닭가슴살을 사용하지 않고 뼈 있는 닭 그대로 넣어 진한 카레를 만들었답니다. 닭에서 맛있는 육즙이 나와서 묵직하면서 고소한 풍미가 일품이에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닭볶음탕용으로 토막 낸 닭을 씻어주세요. 닭 뼈 사이사이 뭉친 피를 잘 손질해야 비린내 없는 맛있는 닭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유에 10분 담가주세요. 닭을 담가두는 동안 야채를 손질합니다. 양파를 1cm 두께로 썰어주세요. 당근 반 개, 감자 4개는 큼직하게 썰어서 준비합니다. 마늘 5개는 편으로 썰어주세요. 저는 마늘 큼직한 거 사용했는데 작은 마늘은 8알에서 10알 사용하시면 돼요. 담가두었던 닭을 흐르는 물로 헹궈주세요. 식용유 5스푼, 마늘 넣고 불을 켭니다. 기름이 달궈지면 바로 양파를 넣어 중약불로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양파가 투명해지면 닭을 넣어 구워주세요. 닭은 완전히 익힐 필요는 없고 닭 끝이 모두 하얗게 변하면서 흐물흐물했던 살이 탱글탱글하게 변할 때까지만 구워주시면 된답니다. 닭이 익을 동안 카레가루를 물에 풀어주세요. 카레가루 한 봉지 물 500ml 넣어 뭉치지 않게 풀어 준비합니다.
닭이 빨간 부분 없이 하얗고 탱탱하게 변하면 감자, 당근, 물에 풀어둔 카레 넣어 센 불로 끓여주세요. 카레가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낮추고 뚜껑 닫아서 모든 재료가 익을 때까지 푹 끓여줍니다. 중간중간 저어주셔야 바닥에 눌어붙지 않아요. 모든 재료가 다 익으면 진한 치킨 카레 완성! 이 카레는 밥에 비벼 먹기보다 치킨살 뜯고 카레 국물 얹어서 밥과 함께 먹는 게 가장 맛있어요. 시판 카레 가루로 훨씬 진한 카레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